안산의 한 공부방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공부방에 다니던 학생과 교사 20명 가운데 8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N차 감염까지 이어지고 있어 문제입니다. 김성원 기자입니다.
안산시 고잔동의 한 공부방입니다. 지난 12일 이곳에 다니던 학생 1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집단 감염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12일 최초 확진자가 발생한 데 이어 14일 오전까지 학생 6명과 교사 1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아 공부방 확진자는 모두 8명으로 늘었습니다. 해당 공부방에는 모두 20명이 다니고 있어 절반 가까운 인원이 감염된 겁니다.
좀 찝찝하지. 아니, 기분 나쁜 거라도 좀 어이구 깜짝 놀라는 거지. 그 애들은 그냥 밖에 나오면 이거 얼굴 보고 그러는데 나도 이거.
특히 N차 감염도 이어지고 있어 긴장이 큰 상황입니다. 가족 간 감염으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14일 오전까지 총 7명의 N차 감염자가 발생했습니다.
예, 그 접촉자 분류로 자가격리 52명, 능동감시 15명을 했고요. 그다음에 그 감염병 예방을 위한 시설 관리 이제 철저하게 해달라는 공문을 교육청하고 평생교육원에 보냈습니다. 예. 그다음에 확진자 연계학원 전수검사 107명을 모두 검사 완료한 상태입니다.
안산시는 해당 공부방을 잠정 폐쇄 조치했습니다. 한편 이처럼 공부방과 같은 좁고 적은 규모의 소모임에서는 감염에 대한 긴장감이 상대적으로 느슨해질 수 있어 이들에 대한 방역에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